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고 실버 사업으로 잘만 포장하면 되겠지.
당연하지.
크게 한탕. 알제?
잘 한번 해보자고.
허이!
으이! <laughs>
자, 더우시죠? 음료수부터 한잔 하십시오.
그래. 그래, 뭘 투자한다고?
안전한 1순위 건저당 투자랑 온라인 상품권 유통사업을 결합한 새로운 투자 상품인데요. 이게 요즘 서울에서는 완전 인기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20년간 부동산 투자업을 하다가 여기가 고향이라서 내려왔는데 어르신들에게 보다 안전한 투자 기회를 제공하고 싶어서 진짜 1급 비밀인 상품을 새로 만든 겁니다.
그 원금 보장 안 되는 거 아이가?
아이고 어르신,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제가 대형 온라인 쇼핑몰에서 상품권 업무를 담당했었는데 코로나 이후에 상품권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어서 무조건 믿고 수익을 맡기셔도 됩니다.
경로당에서 최가놈이 소개한 거니까 믿어도 되겠지?
이 온라인 상품권 유통 사업은 현금 회전이 빠르고 위험성이 전혀 없는 100% 안전한 투자입니다, 어르신. 은행 금리보다 수익률도 월 3, 4% 정도는 훨씬 더 높고요.
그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데?
제가 1순위 건전한 투자라고 했지요. 요 앞에 단독주택 시세가 한 5억 정도 하는데 이 집이 완전 깨끗한 무담보 상태거든요.
세입자도 없는 깨끗한 집입니다. 여기 등기부 등본 확인해 보십시오.
내가 뭐 이거 보면 아나.
그럼 직접 가서 한번 보시죠.
그래, 한번 가보자.
일단 가시기 전에 간단한 설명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르신, 제 말이 맞지요?
그래. 집도 깨끗하고 세입자도 없고.
이 집에 1순위 건저당권을 설정해서 어르신이 투자한 돈은 혹시 손해가 나더라도 이 집을 받을 수 있도록 해서 100% 보호를 할 거고요. 어르신이 투자한 돈은 상품권 사업에 이용을 해서 저희가 최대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그 100% 보장되는 건 맞나?
제가 고향 사람한테 사기치겠습니까? 저 한번 믿어보십시오, 어르신.
가까운 사람이 무섭죠.
그래?
아, 집 시세가 5억이면 5천만 원 정도는 안전하겠지. 그래. 내가 자네들 믿고 그럼 투자하지.
아이고 어르신 정말 잘 결정하셨습니다. 자, 그럼 제가 계좌랑 보낼 테니까 그쪽으로 투자금을 입금을 하시면 제가 바로 서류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그래. 응. 야, 지난달부터 150만 원씩 수익금이 들어오네. 야, 그 투자가 황금알을 넣는 구이라니까? <laughs>
어째 불안한데요, 저는.
예, 어르신. 수익금 받으셨죠?
그래, 고맙네.
어르신, 그래서 말인데 연세도 있으시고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좀 더 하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투자를 좀 더 하시면은 수익금도 더 늘어날 거고요.
아이고, 늙은이가 무슨 돈이 있노?
지금 다른 투자자들은 줄을 섰는데 제가 동양 사람이라서 어르신께 먼저 투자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5천만 원에 매달 150만 원이면 내 모아놓은 돈 3억 전부 다 넣으면 매달 900만 원. 아, 좋네. 내 모아놓은 돈 전부 투자하지.
잘 생각하셨습니다. 조만간 1순위 근저당권 설정 완료해서 확인서 들고 가겠습니다.
그래, 내 자네만 믿네.
예.
너무 쉽게 믿으시는데요.
김태현, 박지훈이 잘하고 있지?
아, 당연하지 형님.
혹시나 의심을 살 수 있으니까 나도 투자한 걸로 하자. 한 500.
아, 그렇네요. 집주인도 피해자인 척 해야 나중에 문제가 안 생기겠지요.
아참, 근데 형님 사촌 동생은 어찌 됐습니까?
아, 수진이 걔가 세입자 역할 하기로 했다. 그 집으로 주민등록 이전했고 임대차 계약서도 작성했고, 그러면 수진이가 1순위 근저당권자가 되니까 투자금 돌려줄 수가 없지.
그 실거주는 안 하는 거 맞지요? 그래야 나중에 투자자 모을 때 빈집으로 보이지요.
걱정 마라. 내가 한치의 오차도 없이 딱 준비시켰다.
그럼 우리가 한 3억 정도만 더 끌어모아서 튀면 되겠네요.
둘 다 열심히 알지?
예.
예.
정말 치밀하네요.
아, 지난달부터 수익금도 안 들어오고, 아, 문도 잠겨 있고, 설마.
연결이 되지 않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되며.
태연이 이놈이 계약이 좀 꼬였다고 기다려달라더만 전화도 안 되고. 전재산 투자한 건데 안 되겠다.
아이고, 누구세요?
아니, 여기 빈집인데 누구세요?
아, 저는 지난 겨울부터 여기 살고 있는 세입자인데요.
세입자요? 아니, 겨울부터면 아니, 나보다 먼저잖아. 아, 내 돈. 아, 내 돈. 아, 아.
자, 그러게요. 전 재산을 투자했는데 지금 뭐 사기를 당해서 잠도 못 주무시고 계실 것 같거든요. 자, 임태량 변호사님 어떻습니까?
예, 이 사건에서는 박지훈, 김태현 씨가 처음부터 약속된 사업에 투자금을 사용할 의사나 능력이 없었음에도 고수익을 보장하며 위 돈을 받아 편취한 사안입니다. 최영철, 정수진도 실제 위 범행에 가담했지만 이들은 무혐의 주장을 위해 대비를 해놓은 것으로 보여서 최영철, 정수진을 어떻게 엮는지가 중요한 쟁점입니다.
자, 지금 이철수 씨에게 투자를 권하면서 지금 담보로 제공된 주택에 선순위 임차권이 없다고 이제 속였는데, 자, 이거는 기망의 의도가 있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예, 담보로 제공된 주택에 대하여 선순위 임차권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숨기고 완전히 깨끗한 무담보 상태다. 1순위 근저당권 설정에 100% 안전하다고 설명한 행위는 명백한 기망 행위입니다.
네.
또한 피해자인 이철수 씨가 72세의 고령이잖아요.
그렇죠.
정보 접근성이 낮고 법률 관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점을 적극적으로 이용해서 신뢰를 형성하고 투자를 유도한 것을 보면 죄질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자, 지금 드라마를 보면 또 김태현 씨, 박지훈 씨만 사기에 가담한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있던 최영철 씨와 또 사촌 동생인가요? 정수진 씨도 한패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게 담보 제공자인 최영철 씨는 자신도 500만 원을 투자를 하는 것으로 하겠다고 했습니다. 이게 의심을 피하기 위한 행동이라고 보이는데 요런 주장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네.
예, 담보 제공자 최영철이 자신도 피해자라고 주장할 계획을 세우고 미리 대비한 것이죠. 그런데 실제 저희와 유사한 다른 사안들을 보면 최영철과 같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 실제로 피해자일 수도 있습니다. 본인도 투자자이면서 동시에 사기 범행에 가담하여 다른 투자자를 모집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이때는 실제 무혐의 처분이 나오기도 하고 유죄가 인정되는 경우도 있어서 결국 자금의 흐름이나 통신 내역 등의 객관적 증거를 통해 최영철 주장을 탄핵하는 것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럼 궁금한 게 최영철 씨나 정수진 씨도 처벌을 받나요?
예, 혐의가 입증된다면 당연히 처벌될 수 있겠죠. 최영철, 정수진과 김태현, 박지훈의 공모관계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인데, 그런데 미리 대비를 해놓았을 것이기 때문에 그 입증이 쉽지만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의 경우 김태현, 박지훈은 전면에 나서 사기 행각을 벌였기 때문에 이들 명의로는 재산이 없을 수가 있거든요.
네.
즉 부동산의 소유권자인 최영철과 세입자 행세를 한 정수진의 범죄 사실 입증이 피해 회복의 핵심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피해자의 나이도 많아 증거를 수집하지 못하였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결국 형사고소와 민사소송을 진행하며 수사기관과 법원을 통해 진실을 밝혀내는 고단한 작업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저는 이 사건을 보면 지금 임차권을 이용해서 사기를 쳤는데 또 이런 수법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낯선 방식이죠. 이 사건을 보면 정수진이 실제 거주 의사 없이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고 주민등록만 이전하여 대항력 있는 임차인의 외관을 만들었고, 이를 알리지 않고 이철수 씨가 1순위 근저당권자가 될 수 있는 것처럼 속여서 사기 범행을 저질렀는데요.
네.
정수진의 행위가 주민등록법상 허위신고에 해당할 수 있는 것은 변론으로 하더라도 임차권은 등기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가능한 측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야, 이 사기꾼들은 끊임없이 창의적이네요. 아, 참. 근데 이게 처음에 수익금을 줬잖아요.
예,
그냥 보통 이렇게 돈을 받았으면 그걸 들고 그대로 튀어버리는데 이게 왜 처음에 수익금을 주고 이런 방식을 쓰는 거죠?
그런 방식을 쓰는 이유는 일단 신뢰를 쌓아서 추가 투자금을 받도록 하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또 이른바 폰지 사기 수법인 경우도 있습니다.
네.
처음 투자자에게는 나중 투자자의 돈으로 수익금을 지급해서 신뢰를 쌓고 더 큰 투자나 추가 투자자 모집을 유도하는 것이죠.
아,
이철수 씨도 처음 수익금을 받고 신뢰해서 추가로 2억 5천만 원가량을 더 투자했잖아요. 이런 패턴이 나타나면 더욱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자, 저는 이 사건이 더 괘씸한 게 시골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사실 이런 투자 관계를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런 점을 이용해서 사기를 쳤다는 것이 정말 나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정말 이와 같은 사건에서는 법의 엄중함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데 생각보다 시골에 계신 어르신분들은 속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식들은 서울이나 수도권에 올라가 있고 그러면 물어보거나 뭐 도움받을 사람이 마땅치 않고 노후에 대한 걱정은 있고 돈을 벌 수는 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사건이 모두 벌어진 다음 자식분들이 부모님과 같이 찾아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감정이 들긴 합니다.
네. 네. 그래서 보통 이제 부모님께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어디도 가지 말고 듣지도 말고 <laughs> 보지도 말라 할 정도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곤 하는데 정말 많은 주의를 또 기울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런데 지금 우선순위에 임차인이 있는데 이를 또 제대로 알리지 않았거든요. 이거는 문서를 위조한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제가 확인을 해보니 박지훈, 김태현은 사문서 위조나 동행사죄를 저지른 것으로도 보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사업 실적을 담은 사업 계획서나 대형 쇼핑몰과 같은 계약서 등을 위조하고 이를 피해자에게 제시했거든요. 또 허위 임대차 계약서 작성도 문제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알아두셔야 할 범죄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요? 아니, 지금도 범죄가 백화점 수준인데 <laughs> 또 알아둬야 범죄가 뭐가 있습니까?
예, 저희 사안 같은 경우는 공전자기록 등 불실기재죄가 문제될 여지가 있어 보이는 측면이 있습니다. 만약 정수진이 허위 임대차 계약을 근거로 임차권 등기 명령 신청하고 공무원으로 하여금 공정증서 원본 또는 이와 동일한 전자기록에 불실의 사실을 기재하게 했다면 공전자기록 등 불실기재죄, 동행사죄 역시 성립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자, 그럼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이철수 씨가 경찰에 먼저 이제 신고를 해서 이들을 처벌받게 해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영철, 정수진의 사기 가담 사실을 입증해야 하기 때문에 철저하게 대비하여 민형사상 문제를 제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혐의를 벗어나기 위해서 처음부터 대비를 했기 때문입니다.
네.
야, 그러면 이게 지금 민형사상 대비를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투자했던 돈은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그게 문제잖아요.
맞습니다.
네.
김태현, 박지훈에게 재산이 있다면 가장 좋겠으나 재산이 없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전면에 나서서 사기 행각을 벌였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최영철, 정수진을 타겟으로 해야 합니다. 사기 범행에 가담한 김태현, 박지훈, 최영철, 정수진 4인에 대한 형사고소를 진행하면서 동시에 위 4명 모두를 공동불법행위자로 하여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액 3억 원 그리고 이에 대한 지연손해금을 배상하도록 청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당연히 보전 처분도 진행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정수진이 체결한 임대차 계약의 무효도 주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게 무효가 되면 그 다음 단계는 어떻게 됩니까?
예, 임대차 계약의 무효가 인정되면 정수진은 더 이상 실제 임차인이 아니잖아요.
네네.
그렇기 때문에 대항력은 소멸한다고 보이고 이철수 씨의 근저당권이 사실상 1순위 권리가 되어 경매 절차를 진행하더라도 우선적으로 배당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게 된다면 피해액이 보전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돈을 돌려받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게 이 사건에서 가장 큰 이제 쟁점이 될 텐데, 네, 피해액을 보전받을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이철수 씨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예, 일반적으로 월 3%의 투자 수익을 주는 상품은 존재하지 않고 존재하기도 어렵습니다. 암호화폐 들어보셨죠? 혹시 staking은 들어보셨나요? staking은 쉽게 설명하면 저금을 하고 이자를 받는 것과 유사한 것인데 보상률이 가장 높은 암호화폐의 보상률도 연 20%가량입니다. 월 1.6% 정도죠. 통상 연 3에서 6%가량입니다. 월 3%의 상품이 있다면 사실 저부터 먼저 가입하고 싶을 것 같습니다.
예.
High risk high return이 아니라 내 돈을 전부 잃는 것입니다. 이철수 씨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투자에 신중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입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느낌을 받으시면 그 즉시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 객관적 조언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